안녕하세요. 나나TV입니다. 오, 팔 안 써줘. 응. 제가 오늘은 <clears throat> 잔디블럭에서 깐, 오, 안 되는 순간? 아까, 그거, 집과 연구소예요. 오늘은 이거 소개할 거야. 맵, 집과 연구소, 연구소는 찾아야 돼. 만드니, 탈맵 연구소. <laughs> 레드스톤 도우미 반달. 연구소 힌트, 지혜롭고 글을 찾는 자만이 나갈 수 있는 것이다. 참고, 연구소가 서 침대 클릭 금지. 렉심할 수도. 제작시간 16시간. 미래형 집이랄까? 미래형 뭐다 나왔어? 난이도 평화로움 안 하면 고스트한테, 아, 잠만요. 평화로움 안 했었어. 그래서 방금 몬스터 나왔어. 아, 난이도가 엄청 어렵게 돼 있었어요. 어려운 모드 있었어요. 집 구경 이제 가볼까? 뿅? 휴지. 휴지예요. 아, 그래서 방금 몬스터가 저기 터뜨리자고 여기를 간 거예요? 우와. 우선 여기 철문부터. 여기는 뭔데? 뭐 뭉쳐나와요. 근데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아요. 화장실 독감자. 괜찮아요. 한두 번 이런 것도 아니니까. 여기는 아, 올라가는 거 신기하다. 올라간 거 테이블이랑 오오오, 방금 너무 갈린 것 같은 기분 탓? 냉동고예요. 아, 죽겠다. 그리고 여기는 엥? 아, 버섯 슈터. 이렇게 음식 나오는 곳이고, 여긴 주방 같아요. 주방.
연구소를 찾아야 된다 했잖아요. 근데 연구소 어디에요? 침대 파봐도 되나? 없어, 연구소가. 사탕수는 또 왜 나와? 그냥 약간 아련한 집인데? 근데 연구소가 있다고 했죠? 연구소가 있다고 했는데 연구소가 어딘지 모르는데 나는? 여기 사탕수도 없어. 여기 아직 안 가봤죠? 잠깐만, 잠깐만. 에이, 벌써 날씨 되네. 그러면 아침으로 보고. 여기 또 침대가 있는데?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여기 컴퓨터. 응? 이거 컴퓨터. 이거 뭐예요? 와! 이렇게 날 수 있거든요. 연구소를 찾아야 돼요. 예, 이상하게 따로 연구소 같이 아이들은 없는데요? 진짜 연구소 같이 보이는 아이들 없는데. 이렇게. 네, 연구소 같이 보이는 아이들은 없습니다. 여기 치과 연구소인데 연구소가 없어요. 신기하죠? 잠깐만. 아무것도 아니군요. 여기 왜 계단을 만들어놨어? 아, 예쁘다고. 알지, 알지, 예쁘면. 아. 여러분, 지금까지, 네? 지금까지, 제가, 집과 연구소를 했거든요. 그럼 다음에는 집과 연구소에서, 아는 사람, 뭐지, 판걸님 아니면 꼭, 미니미니님, 안 그러면 프리님과 함께 영상을 찍을게. 아, 밀크소다님은 뭐지, 아프게도, 배가 아파서 입원을 했지 뭐예요. 내일 병원 가는 거 찍어볼게요. 꼭, 뭐지, 프리님은 같이 가서 얼굴 공개해보려고요. 그럼 내일을 기다려.